둠 이터널 신규 예고편. 뭐야, 근데 왜 제목은 연둠 이터널 신규.
나는 장막을 들추고 미래를 엿보았지만 거기엔 오직 망각뿐이었어.
<laughs> 뭐야. 뭐야, 뭐야, 이거. <laughs> 또 이상한 거 만들었어.
예언대로 저그 군단은 나타났다.
연둠은 나타났다. 연둠.
그리고 그에 맞서 싸운
맞서 싸웠다. 딴.
함대가 준비됐습니다. 명령만 내리십시오, 신관.
아, 뭐, 못생겼어. 어, 쟤네 뭐야, 왜 이렇게 개빠았어, 저것들? 어.
이제 우리 모두의 창조자 젤나가가 돌아온다.
아니, 그거 안 오더라고. 그, 무슨. 아, 이번에도 저거 해야 돼? 아, 싫은데?
재미군.
엄마한테 부탁해서 둠 옷 만들어 달라 그럴까? 엄마한테 제작비, 의상 제작비 이렇게 드려 엄마 만들 수 있을 건데, 같은, 같은데.
아몬께서 별빛으로 속삭이셨다. 그분은 파괴한다고 하셨다.
너무 빡세려나?
멸종.
근데 만들어 달라면 다 만들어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신기해서.
모든 것이 종말을 맞이할 것이라고.
와. 만두. 어, 뭐야. <laughs> 쟤 뭐야. 왜 쟤, 아! 아, 왜 쟤, 나 왜 저래.
만물의 운명이 경각에 달했다.
어, 쟤 나 닮아갖고 순간 깜짝 놀랐네. 둠. 연둠 이터널. 아, 여러분, 동숲 봐야지. 이날 둠 볼 거예요.
목숨을 아이어의.
<laughs> 어? 아, 아니, 동숲이 있는데. 어? 동물의 숲.
저 여기 처음 왔는데 미소녀분이 어디 있나요?